오세훈 서울시장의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해 서울시의회 임시회에서 의원들의 추궁이 이어졌습니다.
오 시장은 재임기간 중 파이시티 허가에 대해 오랜 시일이 지나 기억 못할 수 있다고 하는 주장인 반면 질문에 나선 의원은 유력 정치인들의 비리와 관련된 사건인 만큼 기억 못할 수 없다며 맞섰습니다. 엄종규 기자입니다.
기억 앞에서의 겸손. 지난 재보궐선거 중 오세훈 시장의 유명한 어록이 서울시의회에 다시 등장했습니다. 겸손할 것은 기억이냐 사실이냐로 바뀐 채입니다.
기억 앞에 겸손해야 한다는 어, 말씀을 오 시장님이 하셨어요.
아, 그런 생각 정말 합니다.
정말 저는 본 의원은 이 말에 대해서 해괴한 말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앞에 겸손해 주시기 바랍니다.
해괴하다니요. 사람이 기억, 기억력이 완벽하지 못하다는 거를
그러면 모른다고 하셔야죠. 모르, 모르겠습니다.
아, 그거야,
확인하겠습니다. 이렇게 답변해야죠. 그렇게 답변하시지 않았어요.
그거야 표현상의 문제지 그게. 알겠습니다. 무슨 취지인지.
예, 예.
파이시티 인허가를 두고 선거토론 당시 임기 중 인허가 사안이 아니었다고 한 발언이 문제가 된 이번 선거법 논란. 오 시장은 당시 본인의 관심사항이 아니어서 기억하지 못했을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부하 직원으로 일했던 분들이 처벌을 받고 문제가 되고 부정 처리한 것이 불법이 발견이 됐었다면 제가 기억 못할 리가 없죠. 서울시에서 그 일로 처벌받은 직원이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그걸 질문, 아,
그런데 그걸 제가 어떻게 기억을 합니까?
이에 대해 서윤기 의원은 삼천억 원의 공공기여금이 발생하는 대형 사업의 인허가 시기를 기억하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주장입니다.
일, 이억도 아니고 백, 백이십, 백억, 이백억도 아니고요. 삼천억 상당의 공공회수 계획이 있었던 사업이 기억이 안 난다고요?
자, 의원님.
오세훈 시장이 이번 수사를 정치 수사로 규정하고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 가운데 서윤기 의원은 허위사실 유포는 선거법에서 매우 중하게 다룬다며 오 시장을 압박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엄종규입니다.